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요 식이 성립할 때 에프 일의 값을 구하라. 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하면 이 등식이 항등식입니다. 항등식은요, 양변을 미분을 해도 여전히 항등식이 돼요. 자, 그 성질을 이용해 볼게요. 일단은 요 합성함수 요거 미분할 줄 아는 학생 먼저 한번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미분을 해보면요, 덩어리로 놓고 f를 미분해서 에프 프라임에 x 플러스 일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안에 거 속미분 들어갑니다. 이거 미분하면 어차피 일 되겠죠? 곱하기 일. 안 써도 되겠죠? 빼기에 에프 일, 이거는 숫자예요. 상수기 때문에 이 상수는 미분하면 영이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영. 이것도 안 쓰게요. 이거 미분해 보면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육 엑스 더하기 이십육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에프 일 값 구하라고 했죠? 에프 일 모양이 나오려면 여기에 x에 영을 대입해 주면 됩니다. 영을 대입해 주면 에프 일은 영 사라지고 사라지고 이십육만 나오겠죠. 이렇게 첫 번째 풀이, 자, 이런 식으로 푸는 게 보통 제일 쉽고요. 자, 두 번째는요. 자, 요 에프 일 모양을 여기서 만들 수가 있어요. 예, 미분계수 우리 정의 보면요. 요게 x 플러스 일 빼기 에프 일 있죠. 이 분모가 x로만 나눠주면은 일에서 이 미분계수가 돼요. 그래서 이 양변을 x로 나눕니다. 나눠보면은 x분의 f x분의 x 플러스 일 빼기 에프 일. 이 미분계수 식이 머릿속에 정확히 들어있어야 돼요. 이것도 x로 나누면은 x제곱 플러스 십삼 엑스 더하기 이십육이 되겠죠. 이 상태에서 이제 양변에 limit를 보내는 거예요. limit x를 영으로 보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 limit x를 영으로 보내면 이 좌변의 의미가 일에서의 미분계수가 되는 거예요. 영으로 가면 사라지고 사라지고 이십육. 그래서 에프 일은 이십육. 똑같이 나옵니다. 이상입니다.